헐, 대박이야. 미쳤어. 먹을까?
된장 아니야. 완전 칼칼. 맵칼, 맵칼.
근데 여기다 보면 된장찌개 같이 생겼, 된장찌개 같이 생겼는데 이거 맛있.
진짜 존맛이야. 어?
아, 어떡해.
언니 진짜 미쳐 미쳐. 언니 진짜 언니.
진짜 찐이야, 대박.
왜 이런 게 진짜 찐이지.
응, 맛있겠다.
딱 요만큼만 먹어서.
너 언니 유튜브 하고 있었는데?
나? 어.
<laughs> 언니 유튜브. 아, 새우튀김이다. 네. 뜨거우니까 조심히 먹어야 돼.
어, 너무 귀엽다. 약간 중국 같은데?
언니야 생일 축하해.
언니 고마워.
안 되네. 이렇게 해야 되나?
조심, 조심.
For English lessons. Yeah, yeah. She's like half my age. She's
In the future, so I sure about tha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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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언니 이거 같이 내자. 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미 했어. 유미야, 진짜 예쁘다.
아니, 언니가 잘 찍어줬네.
아니야, 진짜 여신이야, 지금. 아니, 옷, 룩이 진짜 예뻐, 오늘. 원래도 예쁘지만. <laughs> 귀여워.
막 이제 누웠어. 근데 걔가
너무 귀엽다.
내 머리 밑으로 베개를 넣어주는 거야.
귀여워.
언박싱?
얼굴은 안 찍고 있어.
또 어쩜 언니는 항상 예뻐?
그 널 보면서 골랐어.
아니 많이도 썼다 언니.
너무 예뻐. 감사해요. 이제 그만할게.
어. 근데 뭐 가려고 그랬는데 되게 공연이 재밌었어요.
아 근데 솔직히 삼촌이랑 이러는 거야 선생님이 들어가니까.
어.
우리 나는 들어가 어떻게 하실까 내가 그랬어. 아니 아니라 내가 너 근데 일, 이, 삼 한 친구 아니야? 이러면서 일, 이, 삼 한 친구 아니야?
아.
이러는 거야. 진짜 걔 어이없다는 듯이. 근데 오늘 어디가 아파?
근데 아무도 안 왔더라고.
헐, 이 보글보글.
어, 좀 심한 애들만 해- 하고 어, 나머지는 안, 안 했어.
진짜 보글.
헐.
입에 잔뜩 묻히고.
어. 야, 이걸, 이걸 전체로 양보받는 게 진짜 대박이다. 그 내, 내 주식이잖아. 이걸 양보.
양보.
나 진짜 추가하려고 했거든. 대박이야. 행복하다. 때문에 시키려다가 물어보려고 계란찜 시켜.
어디 있을까? 사이드?
우리 아이를 위해.
아니 이렇게 해놓고 먹어보고 하는 게 제일 알아서 그 자리.
각자의 반찬. 정현이 고모. <laughs> 고명을 얹었어.
이것도 없나? 어, 없네. 아쉽다.
그러니까. 뭐?
아, 젓가락 새거.
아, 달라 할게. 야, 먹을 수 있어. 야, 맛있겠다. 대박. 냄새가 대박이야.
아, 이 탄, 탄 냄새, 건강 안 좋아지는 냄새.
<laughs>
어, 미숫가루.
미숫가루랑 녹차요.
화면에 메뉴 맞는지 확인 한 번만 해주세요.
아, 네.
어, 네, 맞아요.
우리의 허실.
육천삼백 원입니다.
근데 원래 우리 네 조각이었나?
그치. 그게 나도 의문이야.
알겠습니다.
음, 귀여워.
힘들어.
완전, 완전, 완전. 나 이런 패브릭에 그림이 너무, 너무 귀여운데?
그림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샀어.
어, 그림이 미쳤어.
그림이 귀여워서.
헐, 가은아 고마워. 너무 귀여워. 너무 예뻐. 고마워. 진짜 예뻐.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우와.
근데 나는 이런 여...
맛있겠다. 이렇게. 어.
언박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
오, 예쁜데?
얼굴이 나와.
괜찮아. 오, 맞아.
오, 다행이야. 오.
아, 얘처럼 매고 싶어.
가은아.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야, 너 진짜 거의 지금 폴더야.
나 유연하지?
어, 나 남산타워 너무 좋아. 왜 이쁘지 않아? 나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남산타워만 보면 엄청 찍잖아. 어. 어. 헐, 너무 예뻐.
지금 있는 데가 매장이고 원래 사무실이 진짜 완전 초기에 그 해봤어야 어쨌든 그 전에 이제 쇼핑을 열심히 했을 때는 그래도 얘가 진짜 뭔가 계속 성격은 들어보면서 잘 할 것 같아서. 근데 사실
오, 포개버렸어. 헐, 우리 커플데이.
돈도 많이 받고 내가 너무 좋아하는 물론 그거만큼 직원도 많긴 했지만
여기가 역시.
어, 이게 더 낫다.
우와.
나랑 채팅하는 창이 있는데 들어가면은 벌써 돈이 넘는 거야.
아는 형이랑 친구 이렇게 있어서.
웃겨가지고. 그거 할 때만 아니 아니 그, 그 면접 시험.
경찰이 뭔가 스피치를 해야 돼? 면접 볼 때? 그냥 면접을 준비하는 거야?
어, 어. 오, 완전 맛있어 보여. 거의 찌개 같은데? 찜. 너무 예뻐.
야, 이렇게 찍어야 되겠다. 꽃이 이렇게 들어와.
아, 꽃이 있었구나. 고마워. 예쁘다. 조금 너무 사진이랑 조금 다른데?
회사 근처에 샀어?
아니, 우리 집 근처.
아, 진짜?
어, 우리 집 근처 이런 케이크 집을 발견했어.
대박. 네?
아, 해야 돼. 꼭 붙여주세요.
되나? 붙여도?
어! 갑자기 연기를 엄청 많이 올려. 나 너무 어떻게 하지?
노래 불러.
이거 못 말려. 이거 냄새나. 이거 찍, 찍고 볼게.
어, 아니야, 내가 노래해야 돼.
아, 노래하지 마.
아, 노래해야 돼. 잠깐만.
아, 됐어.
잠깐만, 잠깐만.
괜찮아.
어, 이렇게, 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야,
사랑하는 육지에 생일 축하합니다. 빨리 이제 소원 빌어야지.
소원 빌어?
어, 소원.
다행이야.
골프를 이제 또 내년에.
왕, 생일 축하해.